우두산 Y자형 출렁다리. 교각이 전혀 없는 게 아니고 음, 세 군데의 꼭지점을 이용해서 어, 교각 없이 와이어로만 연결된 그런 출렁다리. 안녕하십니까, 차박여행자 닥치고 차박입니다. 오늘은 요즘 유명해진 경남 거창 우두산에 교각 없이 와이어로만 만들어진 Y자형 출렁다리, 거기를 건너가 보기 위해 이곳 경남 거창 우두산에 왔습니다. 또 여기는 출렁다리 못지않게 소머리를 닮은 우두봉도 멋있을 것 같아서 산 좋아하는 제가 또 안 가볼 수가 없죠. 그래서 지금 우두봉에 올라가고 있습니다. 고견사가 삼백, 쌀굴 육백, 주차장이 구백 미터. 뭐야, 아니 일 킬로미터도 못 왔어. 아, 우두산 고견사. 아, 오늘따라 왜 이렇게 비행기 소리가 요란스러운가? 아담한 대웅전. 아, 여기는 또 이 높은 곳까지 부처님 불상이 앉아 계시네. 아유, 인사는 드리고 가야지. 나는 불교 신자는 아니지만. 아, 주차장에서 한 시간여 남짓 올라와서 지금 장군봉, 또 의상봉으로 가는, 우두봉으로 가는 요 갈림길에 도착했습니다. 의상봉 방향으로 이제 갑니다. 이게 우두봉인가? 아니면 저게 우두봉인가? 일단 요게 우두봉인가? 아, 가파른 계단을, 정상까지는 아직도 많은 계단이 남았어. 어우, 까마득해. 아, 여기가 의상봉입니다. 의상봉. 의상봉.
해발 천삼십팔 미터 의상봉 정상에 왔습니다. 경남 거창에 있는 의상봉에 올라왔습니다. 주차장에서 한 시간 반 정도 걸려서 온 것 같아요. 어, 예전 같으면 한 시간이면 왔을 텐데 이젠 체력적으로 이렇게, 음, 팍팍 치고 올라오질 못하겠네. <laughs> 아, 세월을 어쩔 수가 없으니까. 자, 굽이굽이 굽이 산 그림 애들. 여기저기 장군봉인가봐. 음, 산도 멋있네. 아, 산이 멋있네. 음. 조금 전에 올라왔던 의상봉 봉우리입니다. 아주 우뚝 서 있는 봉우리. 네, 여기는 이제 우두봉 올라가는 갈림길. 자, 올라갑니다. 또 아주 바위들이 우람하네. 쭉. 저 아래도 이거 어 있던데, 해벨, 해벌레, 해벌레 부부, 해벌레. 또 끝까지 간다. 핵핵. 창원 부부. <laughs> 이름들이 참, 음, 아주 유쾌하게 짝이 없네. 얼굴이 벌겋다. <laughs> 자, 우두봉에 올라왔습니다. 또 이, 이 우두산 언제 와보겠어요? 어, 기회가 됐을 때 올라와 봐야지. 혼자 이렇게 산행하는 것도 아, 즐겁습니다. 음, 자, 이제 슬슬 하산을 해야지. 음. 반갑다, 우두봉. 언제 다시 볼지 모르지만 그때까지 잘 있어. 어, 조금 전에 올라왔던 자, 의상봉, 그 옆에 조금 더 올라가 있는, 아, 여기서는 안 보이는구나. 예. 우두봉. 여기서 보니까 의상봉이 멋있긴 멋있네. 응?
저게 소머리 같은 모습이 아닌가? 저걸 우두봉이라고 했어야 하는데. 아, 저 여기서 봐도 계단을 참 아슬아슬하게 놨네. 예, 지금은 하산길입니다. 이쪽으로 가면은 어, Y자 출렁다리가 있는 그 코스로 지금 내려가는 중입니다. 우두산 Y자형 출렁다리 세 군데의 꼭지점을 이용해서 어, 교각 없이 와이어로만 연결된 그런 출렁다리. 자, 요걸 보기 위해서 참 이번 여행으로 했는데, 음, 아쉽게도 이렇게 막아 놨습니다. 추락사고 방지를 위해 어쩌고저쩌고 민형사상 책임을 묻겠다. 아니, 그럼 만들지를 말지 왜 만들어 놓고 저런 걸 붙여놔. 가지 말라 그러니까 안 가겠습니다. 이런, 응? 멋있게 해놨으면 뭐래. 그냥 구경만 하라고. 이용을 해야지. 원 태안에서 어, 부산 기장 쪽으로 가는 길에 음, 이곳 거창에 일부러 왔는데 여기를 걸어가 보도 못하고 아쉽게 바라만 보고 가야겠네요. 그래도 우두산이라는 그 멋진 산을 올라가 봤으니 위안으로 삼아야겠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